안녕하세요 여러분, 공학소년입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 영상 남기는 그 테이블이 좀 바뀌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책상을 사용을 하다가 아무래도 카메라가 그 제 앞쪽에서 배치가 돼서 그 제품과 저를 촬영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서 그 검은색 테이블 하나 주문을 했는데, 뭐 생각해보니까 검은색 테이블이 아니라 화이트 케-, 테이블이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일단은 구입을 했으니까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만드는 컨셉은 뭐 제 얼굴이 나오는 것보다는 그 유명 테크 유튜버 중에 언더케이지 있잖아요. 그거의 컨셉으로 그 제품 위주로 촬영을 하면서 제 얼굴 아래 이제 상체가 이제 나오는 형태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언제 바뀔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그 테이블과 카메라 세팅을 해보도록 했습니다. 일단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남기는데, 어, 요즘에 육아하느라고 상당히 바쁘거든요. 그래도 뭐 분발하자는 차원에서 렌즈 리뷰를 하나 시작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렌즈, 제가 리뷰할 렌즈는 바로 탐론 렌즈이고요. 지금 F mount 렌즈입니다. 제가 캐논 디에스엘알을 많이 사용을 하다가 그 니, 니콘 제트 식스를 사용을 하면서 니콘 카메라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니콘 제트 식스입니다. 니콘 제트 식스인데 니콘의 지금 full, full frame 미러리스 렌즈, S 렌즈가 많이 출시가 안 됐잖아요. Z mount 렌즈가 출시가 안, 많이 안 됐기 때문에 Z, 에프티제트 mount 어댑터를 사용해서 많은 F 렌즈를 좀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S 렌즈 괜찮은 게 출시가 되면은 구입을 해서 사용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이 탐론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 에프 이 점 팔 이사칠공으로 표준 줌에 해당하는 화각을 제공을 하고요. 그 S mount에 있는 에프 사짜리 그 표준줌 렌즈 있잖아요. 그거보다 한 스탑 더 밝은 조리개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S 렌즈 중에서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 나왔잖아요. 근데 출시가가 이백칠십에서 이백팔십만 원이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 대용으로 탐론 렌즈를 선택을 했고요. 이 탐론 이 세대 지 투 렌즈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굉장히 좋고 광학적인 성능도 좋고, 그리고 게다가 강력한 손떨림 보정 브이씨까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렌즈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제가 이 렌즈를 뭐 필드에서 뭐 두세 달 사용해보고 쓰는 지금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박스를 오픈하고, 그리고 제 지금 사용하는 제트 식스에 한번 마운트해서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간단한 스펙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박스는 흰색이고요. 지금 전면에 보는 것처럼 이사칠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조리개가 이 점 팔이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Di VC, 손떨림 보정이 내장되어 있고 USD 초음파 모터를 채용된 렌즈입니다. 뭐 초음파 렌, 초음파 모터를 사용했을 때는 뭐 다른 렌즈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에이에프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stepping 모터, 그러니까 캐논의 에스티엠보다는, 에스티엠이 이제 stepping 모터인데 그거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그 니콘 Z mount에 있는 그 S 렌즈들도 초, 그 stepping 모터인데 그 stepping 모터는 또 빨라요. 그래서 뭐 stepping 모터이기 때문에 느리다는 아닌데 초음파 모터를 채용한 경우에는 좀 빠른 에이에프 속도가 보여줄 수 있다는 거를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렌즈는 그 니콘 마운트고요. 그리고 필터 사이즈가 칠십, 보통 그 대구경이라면 칠십칠 밀리미터인데 이 렌즈는 팔십이 밀리미터로 굉장히 대구경 렌즈입니다. 뭐 후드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뭐 열어볼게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 촬영 세팅이 처음이라 좀 잘릴 수도 있는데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잠깐 카메라를 치우고요. 일단 박스를 개봉을 하겠습니다. 파우치가 있고요. 어, 설명서 일단은 뺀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스는 내려놓고 렌즈는 뽁뽁이에 포장이 되어 있네요. 후드 있고 파우치, 설명서, 그리고 품질 보증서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렌즈 렌즈가 지금 화각에 잘 잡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는 장비가 오디 마크 포인데 swivel 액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촬영되는지 제가 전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뭐 잘 촬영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일단은 진행을 할게요. 일단 뭐 매뉴얼 있고요. 어, 주의사항 및 뭐 설명서, 그리고 품질 보증서 있습니다.
일단 렌즈를 바로 설명을 드리면은 뭐 굉장히 묵직합니다. 묵직한데 길이가 제가 뭐 그 니콘 브이알 렌즈 같은 경우 이사칠공 브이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잖아요. 뭐 손떨림 보정기도 내장되어 있고 뭐 광학적인 성능도 좋기 때문에 뭐 길어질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트 식스에 마운트 할 때에는 이미 플랜지 백을 늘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미 길어져 있어요. 근데 렌즈까지 길어져 버리면은 상당히 안 이쁘더라고요. 근데 다행스럽게 탐론 이사칠공 G two 렌즈 같은 경우에는 뭐 길긴 길지만 뭐 아주 길다는 느낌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대구경이어서 그런 것도 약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면에서부터 보면은 그 고급 렌즈의 상징이죠. 거리개창이 있습니다. 요즘에 미러리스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아예 거리개창이 없거나 뭐 오엘이디를 통해서 보여주는데, 사실 이 거리개창이 있는 거는 고급 렌즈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 에스 렌즈 같은 경우에도 거리개창이 없어요. 왜냐하면 stepping 모터 방식은 이 helicoid 이제 돌아가는 방식이 아니라 다이렉트로 이제 렌즈를 구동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거리개창이 아예 없을 수밖에 없는데, 구조적으로 그 고급 렌즈를 상징하기 위해서 오엘이디로 이제 표시창을 넣어놨더라고요. 아무튼 거리개창은 고급 렌즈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이뻐요. 그리고 좌, 우측으로 보면은 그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음각으로 좀 파여져 있는데 SP 이사칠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Di VC USD G two. 그리고 최우측으로 보면은 이 메탈 재질로 에스피라고 고급 렌즈를 상징하는 그 로고가 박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렌즈 상단에서 좌측을 보면은 보이죠? 에이에프 그리고 엠에프, manual focus, auto focus 설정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손떨림 보정 on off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락 버튼이 있는데요. 이십사 밀리미터 줌인 구간에서는 이 락 버튼을 아래로 내리면은 이 경통이 고정이 되면서 줌, 줌이 고정되죠. 그래서 이게 흘러내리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락 버튼은 이십사 밀리미터에서만 락이 됩니다. 어, 뭐 당연히 이십사 밀리미터에서만 되면 되는 일이고요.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디자인이 탐론 렌즈인데 굉장히 괜찮아요. 요즘에 미니멀리즘으로 해서 뭐 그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인데, 뭐 저 같은 경우 이 렌즈 같은 경우에 굉장히 디자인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줌링도 되게 부드러워요. 이 소리가 괜찮죠? 어, 직접 이 느낌은 사용해 보셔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접안 렌즈부를 살펴보면은 F mount이기 때문에 접점이 이제 그 돌출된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진 방적을 위한 고무링이 마운트링 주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에프 이 점 팔이라 접안 렌즈도 굉장히 광학 크죠. 그리고 아, 하단을 설명을 안 드렸네요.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Made in Japan, 일본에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렌즈명 자체는 에이 공삼이입니다. 필터 구경 팔십이 밀리미터라는 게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Design in Japan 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어, 일본에서 만들었는데 굳이 Design in Japan이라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보통 중국에서 생산했는데 뭐 이건 일본에서 생-, 디자인했다, 뭐 독일에서 제-, 디자인했다 이런 건 있는데 뭐 그냥 Made in Japan만 해도 아, 이거 일본에서 만들어졌구나 라고 알, 알 수 있는데 뭐 두 개 다 적어놨네요. 어, 그리고 일단 대물 렌즈를 보겠습니다. 역시 팔 밀리미터 구경이어가지고 굉장히 렌즈가 영롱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물 렌즈가 큰 거를 좋아합니다. 이, 그 옛날부터 이제 광학적인 기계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광학 그 대물 렌즈가 넓 크다, 큰 거를 볼 때 뭔가 영롱한 느낌 뭐 그런 거 있습니다. 뭐 이거는 개취고요. 일단 칠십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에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이고요. 길이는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오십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일 때 경통이 가장 들어가 있고요. 칠십 밀리미터일 때 경통이 최대 돌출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뭐 렌즈 외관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후드도 있는데 후드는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한번 제 요즘에 주력 카메라죠. 제트 식스 그리고 에프티제트 mount 어댑터가 되어 있는데 요게 하다가 한번 렌즈를 마운트 해보겠습니다.
딱. 어떤가요? 뭐 렌즈가 뭐 이 에프티제트 mount 자체가 이제 펜 렌즈보다 넓어지기 때문에 약간 긴 느낌은 사실은 있어요. 어, 이질감도 조금은 있고요. 어, 왜냐면은 이 그 화이트 메탈 재질이 오히려 이 렌즈와 이 바디와의 이 구분을 해주는 것 같아서 약간의 이질감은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좀 뭐 묵직한 디에스엘알 느낌? 뭐 요 느낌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요렇게 사용을 하는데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뭐 저는 뭐 만족스럽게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전원을 켜보고 에이에프 스피드, 보통 우리 테스트를 그 대물 렌즈를 가린 상태에서 보는데요. 한번 볼게요. 이 정도 그 무한대에서 최소 초점거리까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실제로 사용하면서 에이에프가 얼마나 빠른지는 뭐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만들 거고요. 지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개봉하고 제 제트 식스에 마운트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한 목적입니다. 일단은 영상은 짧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지투 렌즈와 제 제트 식스를 마운트한 상태에서 다양한 영상 및 사진 샘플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께 추가적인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오랜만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